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경제적 자유민족입니다. 오늘은 1월 4주차에 공모를 추진하는 종목 중에서 소개드리지 않았던 남은 두 종목 아이퀘스트와 유일에너테크를 소개드리겠습니다. 1월 4주차에는 현재 5종목이 청약을 추진 중에 있고요. 앞서 소개드린 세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앞선 영상들을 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아이퀘스트와 유일에너테크는 1월 4주차의 후반부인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청약을 진행하는 종목입니다. 유일에너테크에 청약하시려는 분들은 환불 일정이 2월 1주차에 뷰노와 타이밍이 겹칩니다. 그러므로 청약 시에 고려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첫 번째 종목 아이퀘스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아이퀘스트는 1996년에 설립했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 기업임에도 역사가 좀 있습니다. AI 기반의 인공지능 회계로 쉽게 경리 업무를 할 수 있는 얼마예요 라는 프로그램을 서비스하는 회사입니다. 주로 중소기업 및 소상공 자영업자가 고객이고요. 대표 서비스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좀 전에 소개드렸던 얼마예요는 중소기업 회계 ERP 시스템인데요. 경리, 세무, 급여, 재고, 유통, 생산, 무역 등 AI 시스템을 통해서 편리하게 회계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지금까지 구매 건수가 21만 건이 넘을 만큼 많이 애용되는 대표적인 회계 프로그램이라고 하네요. 시간이 오래된 만큼 업그레이드도 많이 되어서 이제는 빅데이터 기반을 통해 식대나 차비 등 다양한 사용처에 대한 계정 과목, 거래처 잔액 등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하나의 서비스는 최근에 시작한 소상공 자영업자를 위한 자산관리 앱 얼마입니다. 사업관리, 자산관리, 거래처 관리, 직원관리, 매출, 매입, 손익 등 가게 운영 전반에 관한 업무를 어플리케이션 하나로 관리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여러가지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만 본론인 공모 내용으로 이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청약일은 1월 27일 수요일과 28일 목요일입니다. 시장은 코스닥이고요. 공모가액으로 하단 9,200원, 상단 10,600원입니다. 하단과 상단 금액의 차이가 크지는 않네요. 공모 주식수는 구주 매출로만 200만 주를 모집하는데요. 일반 투자자에게는 20%인 40만 주를 배정하였습니다. 총 공모로 모집되는 금액은 상단 금액 기준으로 212억 원입니다. 그런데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분명 올해부터 일반 투자자들에게 25%를 배정한다고 한 것 같은데 왜 20%인가요? 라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올해부터 25%를 배정해야 되긴 하는데 그게 금년 1월 1일 이후에 최초로 증권신고서를 제출한 종목부터 적용됩니다. 그러므로 기존 배정 물량인 20%만 일반 투자자들에게 배정되는 거죠. 그런데 아이퀘스트는 최초 증권신고를 작년에 했거든요. 그러므로 기존 배정 물량인 20%만 일반 투자자들에게 배정이 되는 것이죠.
참고로 1월에 청약하는 모든 종목들이 증권신고서는 전부 작년에 제출하였으므로 일반 투자자는 20%만 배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변경사항이 있었죠. 청약 배분 방식을 균등 방식과 비례 방식으로 50%씩 배분하는 것이죠. 이것이 적용되는 시점은 최초 증권신고서를 작년 12월 이후에 제출한 종목부터입니다. 아이퀘스트는 이것은 적용됩니다. 그러므로 아이퀘스트의 청약 물량을 배분할 때는 변경된 방식이 적용되는데요. 저의 이전 영상에서 청약 관련하여 변경된 제도를 정리해 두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관사는 미래에셋 대우에서만 청약을 진행합니다. 1인 청약 한도는 2만 주인데요. 2만 주 기준으로 청약을 max로 신청하려면 증거금으로 1억 600만 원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미래에셋대우 저번 영상에서 한번 언급드렸지만 청약 기준이 혜자스러운 증권사입니다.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온라인으로 청약을 진행하면 한도를 200%로 높여줍니다. 그러므로 청약을 신청하시는 대부분의 고객이 청약 한도로 4만 주를 받을 것 같네요. 그러므로 max 증거금은 2억 1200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덤으로 청약 수수료도 받지 않는 것이 참 좋습니다. 상장일의 유통 물량은 약 268만 주, 비율이 27.2%입니다. 비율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구주 매출로 모집한다고 잠깐 언급드렸는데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보통 공모를 할 때 세 가지 방식으로 모집을 합니다. 첫 번째로는 대부분의 기업들이 선택하는 신주 모집인데요. 주식을 추가로 발행해서 주주를 모집하는 방식이죠. 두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액면가만큼 자본금이 늘어나서 재무구조가 좋아지고요. 공모가만큼은 투자금이 조달되기 때문에 사업자금으로 활용할 수 있는 총알이 들어오게 됩니다. 하지만 단점은 기존 주주들의 지분율이 낮아집니다. 주식수가 많아지는 것이니까요. 그래도 우리같이 공모를 통해서 처음으로 기업의 주주가 되는 일반 투자자들은 신주 모집으로 상장하는 게 가장 좋은 방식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두 번째로는 구주 매출입니다. 아이퀘스트에 해당됩니다. 기존 주주의 주식을 매각해서 주주를 모집하는 방식인데요. 기존 주주의 주식을 매각하는 만큼 공모로 모인 자금은 기존 주주 중에서 주식을 매각한 주주가 가져갑니다. 공모를 통해 돈은 모였는데 이게 회사가 쓰는 게 아니고 주주가 개인적으로 쓴다는 부분이라서 일반 투자자들이 그다지 좋아하는 방식은 아닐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위에 두 가지를 섞어서 공모하는 방식입니다. 잠시 후에 두 번째로 소개드릴 유일에너테크가 선택한 방식이네요. 자, 그럼 다시 돌아가서요. 아이퀘스트는 구주 매출이니 좋지 않은 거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반전이 있습니다. 바로 특정 개인이 아니고요. 보유하고 있는 자사주 245만 주 중에서 200만 주를 매각하면서 공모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주 모집보다 주식수는 안 늘어나고 회사는 공모를 통한 투자금도 조달할 수 있기 때문에 최상의 시나리오로 청약을 진행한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이제 재무구조 좀 볼게요. 매출이 100억 원대라서 규모가 있는 기업은 아닙니다만 굉장히 견고하게 운영해온 강소기업이라고 생각됩니다. 유동비율, 부채비율, 이익률까지 흠잡을 데가 없는 재무 현황이네요. 주당 순이익은 19년 이익 기준으로 317원, PER은 33.5입니다. 동일 업종인 소프트웨어 업종 PER보다 꽤 낮으므로 공모가 2배 정도로 주가가 형성되어도 엄청난 부담까지는 아닐 것 같아요. 상장 시 예상되는 시가총액은 1,045억 원입니다. 자, 이제 정리할게요. 국내 중소기업 및 소상공인들이 애용하는 회계 시스템 및 자산관리 어플리케이션을 서비스하는 기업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사주를 활용한 구주 매출로 모집하기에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재무구조, PER도 다 좋습니다. 그래서 최근 IPO 분위기상으로 경쟁률이 1000대 1 이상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유일에너테크입니다. 20년도에 한국 증권시장을 뒤흔들었던 2차전지와 관련된 사업을 하는 회사입니다. 여러가지 제조 장비를 만들고 있는데요. 주목할 것은 전기자동차용 2차전지 제조에 활용되는 노칭기와 스태킹기입니다. 사실 화면에 글은 써두었지만 무슨 소리인지 개인적으로 잘 몰라서 얼른 넘어가겠습니다. 유일에너테크는 대부분의 매출이 SK이노베이션에 납품하면서 발생이 되는데요. 특히 2020년도는 99.9%로 거의 자회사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잠깐 SK이노베이션을 좀 살펴볼게요. SK이노베이션은 사실 석유 관련 사업을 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2차전지는 주력까지는 아니고요. 육성하고 싶은 사업이라고 볼 수 있죠. 2020년도 유가가 굉장히 낮았죠. 그래서 주력 사업의 실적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이대로라면 사실 주가가 지하실에서 머무르고 있어야 되겠지만 20년도에 2차전지로 그나마 주가를 회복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누구나 알고 있듯이 전기차의 시대로의 진입은 점점 빨라지고 있죠. 특히 애플까지 전기차를 만들겠다고 발표한 상황이니까요. 그리고 국내에서 전기차 배터리 사업을 하는 회사는 LG화학, 삼성 SDI, 그리고 SK이노베이션입니다. 그 중에서 LG화학은 글로벌 1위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회사고요. 삼성 SDI와 SK이노베이션은 고만고만한 점유율로 열심히 LG화학을 따라잡으려고 노력 중인 셈이죠. SK이노베이션은 이를 위해 매년 2조 원을 2차 전지에 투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므로 SK이노베이션의 이러한 공격적인 투자가 결국은 주요 협력사인 유일에너테크의 매출에도 긍정적으로 영향을 주겠다고 생각을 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이제 본론인 공모 내용을 좀 말씀드릴게요. 청약일은 1월 28일 목요일, 29일 금요일이고요. 시장은 코스닥입니다. 공모가액으로 하단 11,000원, 상단 14,000원이고요. 공모 주식수는 약 242만 주 모집을 합니다. 이 중에서 71%는 신주 모집, 29%는 구주 매출로 공모를 진행합니다. 일반 배정된 물량은 20%인 48만 3천 주입니다.
이렇게 약 242만 주를 공모하여 모집되는 금액이 338억 원인데요. 그리고 구주매출로 주식을 약 70만 주 매각하는 최대주주 정영길 대표는 338억 중에서 약 98억 원을 수령하게 되는 것이죠. 주관사는 신영증권 단독입니다. 블로그를 좀 찾아보니까요, 신영증권이 진행하는 IPO는 대박주들이 많다고 칭찬을 많이 하던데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신영증권의 청약 배분 방식이 좀 이상합니다. 그 부분은 잠시 후에 말씀을 좀 드릴게요. 1인당 청약 한도는 24,000주이고요. 맥스로 청약을 하려면 증거금으로 1억 6,800만 원이 필요합니다. 신영증권 청약 기준을 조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우대 고객과 일반 고객이 있습니다. 평소 신영증권을 메인으로 거래하는 고객들은 아마도 청약 한도를 200%로 우대를 받으실 확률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배정 방식인데요. 유일에너테크는 청약 배정을 비례 50%, 균등 50%로 배정합니다. 그런데 비례 방식으로 배정하는 50% 물량 중에서 우대 고객에게 60%를 우선 배정합니다. 그리고 남은 40% 물량을 다시 우대 고객과 일반 고객을 합쳐서 배정하는 것이죠. 이거 곰곰이 좀 생각해 보면요, 신영증권을 통해 주식을 5천만 원 이상 보유하지 않은 일반 고객은 비례 배정을 받는 게 거의 어렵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므로 대부분의 일반 고객들은 균등 방식 위주로만 청약이 배정되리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에 덤으로 온라인 청약 수수료도 2,000원씩 있습니다. 안 그래도 경쟁률 때문에 적게 배정받는데 거기에 수수료도 2,000원씩 때문에 앞서 소개드렸던 아이퀘스트의 주관사 미래에셋대우와 너무 비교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유통 가능 물량은 약 336만 주이고요. 비중은 31.7%입니다. 양호한 수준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구주 매출로 최대 주주가 70만 주를 매각하지만 최대 주주 지분율은 약 42%로 괜찮아 보입니다. 재무 현황을 말씀드리자면 재무구조를 지속적으로 개선시키고 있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익률도 제조업치고는 준수한 편입니다. 19년의 이익 기준으로 주당 순이익은 770원, PER은 18.2입니다. PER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동일 업종이 기계업종인데 어떤 기업들이 말썽인지는 몰라도 평균이 마이너스 29.8이므로 참고가 되기는 어렵다고 생각이 됩니다. 상장하면 예상 시총은 1484억 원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마무리로 정리할게요. 현재 주식시장 최고 이슈인 2차전지 장비를 만드는 기업입니다. 이것만으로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실 것 같고요. 하지만 매출 비중이 SK이노베이션에 몰린 것에 대해서는 향후 꼭 다변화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구주 매출로 최대주주 70만 주 매각이 달갑지는 않으나 그래도 매각 후에도 대주주 비중은 양호한 수준이니 그렇게 문제가 된다고까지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재무구조도 점진적으로 좋아지고 있고 PER도 18 수준이므로 공모가 2배 수준으로 상장해도 고평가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1월 4주차의 청약 종목들을 모두 만나보았습니다. 청약 일정이 너무 몰린 것 때문에 일정 변경이 수시로 일어날 것 같거든요. 변경을 캐치할 때마다 후속 영상에서 꼭 말씀드려서 투자 계획에 반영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경제적 자유민족이었습니다.